어디 가세요?
냉이도 이제 샜고 쑥도 샜고 벚꽃은 폈고 이제 산나물 뜯으러 갑니다. 산나물은 아는 거라고는 고사리하고 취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사리 뜯으러 갑니다. 고사리 꺾으러 산책 나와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해피. 소나무가 엄청 무성해졌네. 어이구, 고사리가, 여기가 고사리가 많네요. 고사리가 이렇게 핀 것도 있어.
수박.
고사리가 올라왔나 해서 왔더니 고사리가 많이 올라왔네요. 올해 첫 고사리인데 고사리가 많이 올라왔네요. 두릅이 며칠 새 이렇게 컸습니다. 아우, 두릅이 먹기 딱 좋게 컸습니다. 봄에 두릅 맛있지요. 이거는 두릅이 나무가 저기 굵으니까 두릅 순이 엄청 크네. 오늘 아침에 수확한 고사리는 이만큼 수확했습니다. 그리고 두릅도 땄습니다. 두릅 이런 거는 너무 샜어요. 너무 너무 이렇게 센 것도 있고, 요런 거는 아주 지대로입니다. 아유, 실합니다. 요런 것도 실하고. 그래서 오늘 아직 아침 먹기 전인데 오늘 아침 반찬은 두릅으로 정했습니다.
고사리 나물 뜯기, 올해 첫 고사리 나물 뜯기 이상입니다.